그 아이엠에프가 내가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정확히 일어나서 한 이 년 정도 버티시다가 이제 집을 다 빼게 됐어요, 다. 그래서 그때 당시에 우리가 장사했을 때 우리 맞은편에 사진관이 있었는데 그 부모님이랑 우리 부모님이랑 되게 친하시고 거기 아들이 저랑 친구였어요. 근데 이제 그 친구가 단독주택에 살아가지고 우리가 갈 데가 없으니까 거기서 이제 얹혀 살게 된 거예요.
아, 친구네 집에서.
네, 친구네 집에.
친구네 집에서 가족이다.
근데 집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창고 같은 데 있어가지고 그 창고에서 이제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사시고 음. 저랑 누나가 있었는데 누나랑 나랑 이제 그 친구 방에서 내 친구 방에서 같이 이렇게 한, 한 일 년 정도?
아이고야.
이제 그렇게 산 적이 있었는데 우리 어머니 아직도 모르시는데 한번 그런 일이 있었어요. 같이 이제 뭐였더라, 술래잡기 같은 걸 하는데 이제 내가 그 친구를 잡으니까 그 친구가 기분이 나빴던지 예, 예.
어, 뭔지 알 것 같아.
우와.
이제 나한테 왜 잡냐고. 그래서 어, 게임이니까 잡았지. 그러니까 걔가 나한테 딱 한마디를 하는 거야, 그 친구가. 그냥 걔도 어린 마음에, 지금도 그냥 친구인데 어린 마음에 딱 나한테 너 왜 그러냐고 그랬더니 아, 우리 집에 얹혀 사는 주제에 딱 이 말을 하는데 어린 마음에 그냥 그게 막 너무 서럽고 막 눈물이 막 나가지고 엄마한테 막 달려가서 내가 말하고 싶은 거예요.
아, 그렇지.
내가 왜 그 집에 살아야 되냐.
어.
근데 차마 엄마 딱 보니까 그 말이 안 나와서 이제 그렇게 못하고 한 잠깐 세월이 지난 다음에 그 친구한테 내가 아마 좀 나쁘게 대하니까 엄마가 막 혼을 낸 적이 있어요.
그렇지. 음.
아, 엄마 입장에서 신세를 져, 진 집인데.
왜 너 쟤한테 그러냐고 자꾸. 근데 그때도 차마 말을 못하겠더라고요. 그래서
아.
아직까지 한 번도 그런 거
아이고, 우리 성규 기억 많이 나네.
아.
상처받고.
아, 이거, 아, 이건 진짜 눈물이다.
그런 말 들을 때 가장 서럽거든. 나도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아가지고.
울지마, 울지마, 성규야. 풀어, 풀어. 가슴 속에 있는 거는.
이게 맞아. 처음으로 얘기하는 갑이요.
어, 왜냐면 그, 그 느낌을 알거든. 왜냐면 나도 진짜 세상살이를 되게 많이 해봤거든. 어렸을 때 우리 집 눈치 보고 살아야 되고 주인집 눈치 봐야 되고 돌려서 생각 없이 친구들이 말했을 때 그 아픔을 충분히 이해를 하죠.
그렇지, 그렇지. 주인집 눈치 봐야 되니. 하여튼 뭐 성규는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. 엄마 아버지 호강시켜드리려면.
아직까지 한 번도 그런 거.
아이고, 우리 성규 기억 많이 나네.
미안하다,
상처받고.
미안하다.
그래 더는 안 되겠어.
아, 이렇게 가슴 아픈 걸 모르고 있었던 거 아니야.
다가갈.
다.
생긴 거는 곱상해갖고 고생은 안 하고 살아.
어, 그럼 성규야, 울고 나면 가슴이 더 시원해지는 겨, 그럼.
그래요.
당연히 부잣집 아들일 줄 알았어.
그래요.
그래, 지금 좋은데 살자면.
음, 하여튼 트럼은 성규 거예요.
그래도 마음에
에이, 아직 모르는 게.
아직 뭐 아직.
모르는 겨? 아니, 난 다른 사람도 모르고 성규 나이에 그렇게 살았다니까. 남의 집 친구네 집에 얹혀 살았다니까.
그니까.
그건 우리 때도 자존심을 허락을 못하는 일이지.
근데 내 이 방송을 떠나서 누구한테도 말해본 적이 없는.
와, 그래, 잘했어, 잘했어.
그래요.
아니, 그런 걸 트럼 걸어놓고 왜 지금 얘기해요? <laughs> 끝까지 얘기를 하지 말던가.
드럼이니까.
집에 사람이 많으니까 세탁기가 많이 필요해요, 집에.
드럼이. 십 킬로그램짜리 드럼이.
성규가 정말 세탁기가 필요한 게.
아까 쓱 보더라고. 육 킬로그램인지 십 킬로그램인지. 육 킬로그램 이렇게 안 해.
십 킬로그램. 그래요. 십 킬로그램 거 많이.